서울 아파트값이 십육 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칠월 둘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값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 오르면서 십육 주 연속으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시장에서는 하반기 집값 상승 전망이 우세해지고 있습니다. 얼어있던 분양시장도 차츰 풀리고 있는데요. 부동산 침체기였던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난해에 분양에 나섰다가 대거 미분양 폭탄을 맞았던 단지들이 최근 잔여 물량을 빠르게 소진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강북구 미아동의 한화포레나 미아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분양 후 일 년 넘게 미분양 물량을 털지 못했던 단지입니다. 무려 구 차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기도 했었죠. 그러나 지난 유월 한 가구 무순위 청약에서 경쟁률 삼백사십 대 일을 기록하며 마감되기도 했습니다. 구로구 개봉동 호반서밋 개봉도 지난해 팔월 분양 후 미분양이 이어지다 칠월 구일 줍줍에서 최고 경쟁률 백오십사 대 일로 마감하기도 했는데요. 오늘 소개할 아파트는 할인 분양, 무상 발코니 확장 등 각종 혜택을 제공해도 아직까지 팔리지 않은 곳입니다. 공통점은 나홀로 아파트이거나 두 동짜리, 비역세권 입지 등 수요자들이 비선호하는 조건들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떤 곳인지 바로 만나보시죠. 할인해도 팔리는 속도가 더디고 남들도 매입을 꺼리는 단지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고민을 잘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어떤 아파트를 사야 할지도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강북구 수유동 칸타빌 수유팰리스입니다. 서울 악성 미분양 단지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분양한 단지로 최초 분양 시 총 이백십육 가구 중 백구십팔 가구가 계약에 실패했었죠. 비싼 분양가의 영향이 컸는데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분양가는 팔억에서 구억대, 인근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비싼 금액이었습니다. 엘에이치가 악성 미분양으로 남은 이 단지 소형주택을 매입해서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수요자가 매입하지 않은 단지를 비싸게 사준다고 해서 질타를 받았습니다. 사 호선 수유역이 도보 십 분으로 역세권 단지지만 유흥가 지역인 점과 학군이 없는 점이 입지적 단점으로 꼽힙니다. 지난해 삼십오 퍼센트 할인 분양에도 나섰는데요. 칠, 팔 타입 기준 사억 원 가까이 싸졌지만 아직까지 잔여 가구가 남아있어 홍보 중입니다. 기존 계약자들은 입주를 마친 상황입니다. 두 번째, 은평구 신사동 은평자이 더스타입니다. 이곳은 총 삼백십이 가구 규모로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소형주택과 오피스텔로 구성된 주상복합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분양을 시작했지만 아직까지 소형주택 물량이 남아있습니다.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의 분양가는 칠억 육천만 원에서 팔억 후반대입니다. 인근 분양단지와 비교하면 기막힌 가격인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분양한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의 오십구 제곱미터가 육억대였습니다. 더 넓은 평형이 이억 더 싼 거죠. 거기에 칠백 가구이고요. 은평자이 더스타는 육 호선 응암역 도보 십 분으로 역세권 단지지만 과한 분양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현재 계약금 이천만 원 정액제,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지만 잔여 물량 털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예정입니다. 세 번째, 동대문구 이문동 이문 아이파크 자이입니다. 총 사천삼백이십일 가구인 매머드 단지인데요. 브랜드 역세권 대단지인 이 단지가 미분양이 있다는 소식에 놀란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중 삼 단지 일부 물량이 미분양으로 남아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분양 당시 일 단지와 이 단지는 모두 팔렸지만 삼 단지 물량 백삼십사 가구 중 백이십이 가구가 남았습니다. 구십일 퍼센트가 미계약된 겁니다. 이 삼 단지는 같은 아파트명을 쓰고 있긴 하지만 전혀 다른 입지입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는 일 호선 역세권 입지인데요. 삼 단지는 저 멀리 다른 대단지를 뛰어넘어 천장산에 붙어 있습니다. 층수도 최고 사십일 층까지 올라가는 일, 이 단지와 달리 사 층짜리 아파트인 점도 차별된 부분입니다. 심지어 분양가는 가장 높은데요. 일, 이 단지의 경우 오십구 제곱미터가 구억 중반 수준인데 삼 단지는 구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십억 구십만 원까지 책정됐습니다. 입주는 일, 이 단지가 이천이십오 년, 삼 단지가 이천이십육 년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당연히 가장 늦게 팔릴 거라 예상했는데 결과가 맞았습니다. 네 번째, 강서구 화곡동 화곡 더리브 스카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분양했던 단지인데요. 지난 이 일 열여덟 번째 무순위 청약을 진행했었습니다. 평균 경쟁률 일 대 일을 넘기긴 했지만 모두 계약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인데요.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분양가가 오억 중반 수준이었습니다. 이곳은 이 호선, 오 호선 까치산역이 도보 십오 분 이상 걸리는 비역세권입니다. 또 동네가 많이 낙후되어 있는데요. 단지가 빌라촌 한가운데 있어 오억 분양가도 비싸다는 평입니다. 애매한 평면도도 단점으로 꼽힙니다. 오구 타입 평면도를 보면 쓰리베이조차 아닌데요. 아파트라고는 하지만 오피스텔 같은 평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구로구 가리봉동 남구로역 동일 센타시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분양했던 단지인데요. 지난달에는 십이 차 무순위 청약을 진행했었습니다. 현재 총 백육십이 가구 중 여섯 가구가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땅집고에서 세탁기 못 넣는 아파트로 보도되기도 했었습니다. 가리봉동은 아파트가 없는 동네로 동일 센타시아가 유일한데요. 분양가는 오십칠 타입 기준 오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입지는 칠 호선 남구로역이 도보 오 분, 구로남 초등학교가 길 건너 있어 통하기 편리한데요. 올해 유월 입주 예정이었으나 설계 이슈로 인해 아직 입주를 시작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여섯 번째, 강동구 길동 강동중앙 하이츠입니다. 지난해 분양했던 단지인데요. 이번 달 팔 일 스물여덟 가구 무순위 청약을 진행했었습니다. 오 호선 길동역 역세권, 학군과 병원이 가까운 입지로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 분양가가 칠억 후반에서 팔억 중반대 수준인데요. 인근 청가구 대단지 사십칠 제곱미터가 지난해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기도 했었습니다. 같은 신축인데 규모나 금액적인 부분에서 전혀 메리트가 없는 겁니다. 현재 홍보글에 따르면 발코니 확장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자재값 인상과 인건비, 금리 동반 상승으로 서울 아파트 분양가는 평당 사천만 원 벽을 넘었습니다. 이에 기존 분양 단지의 줍줍 물량에 관심을 가지기도 하는데요. 수요가 많은 단지는 나중에 매도하기도 수월하겠죠. 오늘 알려드린 단지를 보시고 왜 잘 안 팔렸는지 알게 되신다면 후에 내 집 마련이나 투자를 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땅집고 랭킹 뉴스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